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의 밤거리가 광고판 불빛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정부가 막대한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단순한 빛 공해를 넘어 시민의 안전과 정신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원혜미 월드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이집트 카이로의 도로변입니다. 도로 양옆으로 광고판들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문제는 밤이 되면 엘이디 광고판들이 모두 번쩍거리며 운전자들의 시야를 방해한다는 겁니다.
مش بس poster أو كده، فانت بتبقي متعوده ان عينك الدنيا بالليل مفيش أنوار كتير، فالاعلان ده بيضرب في عينك بيخليكي مش شايفه كده لمدة ثانيتين ثلاثة، فده أكيد مش صح يعني.
순식간에 시야가 가려진 운전자들은 위험한 상황에 놓이고 있습니다. 지난 육 년간 광고판은 두 배 넘게 늘었고 디지털 광고는 열 배나 급증했습니다. 도시 전체가 거대한 전광판으로 변한 겁니다. 정부가 추진한 대규모 도로 건설 사업마다 광고판이 들어서면서 카이로 도로변 광고판 수는 육천삼백 개를 넘어섰습니다. 광고판이 위험천만한 흉기로 돌변했지만 정부가 이를 방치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옥외 광고 수익이 지난해 육십삼억 이집트 파운드, 우리 돈 약 천팔백이십이억 원으로 치솟으며 도로 유지 보수의 주요 재원이 됐기 때문입니다.
من أولها، واعلانات الطرق دي جزء من مصادر الدخل أو أو مصادر أو مصادر الدخل اللي بتغطي تكلفة الصيانة للطرق دي.
하지만 시민들이 치르는 대가는 만만치 않습니다. 사고 위험은 물론 광고 속 호화로운 삶은 경제난에 허덕이는 시민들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안기고 있습니다.
الحاجات اللي هي بتبقى على المباني من بعيد قوي، in a way it gives some identity وطابع كده للمدينة بطريقة معينة، بس هو uh, I think it is not human centric at all.
비판 여론이 커지자 이집트 총리는 규제 마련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뒤늦게 칼을 빼든 정부가 수익과 안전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월드뉴스 원혜입니다.